좀 먹게 해주실 분 없을까요? 오늘 또 열심히 해야 되는데. 먹방 보고 시험 공부하려 했는데 시험 공부 못하겠네. 좆됐다 지금. 아. 야, 이거 해가지고 새우튀김에 먹으면 엄청 맛있지. 맛지기지. 어? 면은 오래 가면 안 돼. 알잖아 너네들이. 아, 시몬스 형님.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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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와. 와, 새우튀김. 완전.
S 귀엽주에서님 별풍선 2000개 감사합니다.
좆됐다 보죠. 아. 그 저거 마이 할맛이 뭐 대출 받았나? 갑자기 돈이 또 어디서 났노 저거. 자기 관심 못 받으니까 괜히 흑화돼가지고 밥 먹을 때만 되면 와가지고 저래. 옆주 저거 또 빵댕이 얹는다. 빵댕이 얹더라. 어? 씨부레 저거. 아, 우리 지우님, 그리고 우리 시몬스 형님, 그리고 우리 사나이 형님, 2000개 한 번만. 에? 제가 잘할게요. 정말 잘할게요. 세야 밥도 먹이고 영웅도 되고 제 기억 속에 평생 저장. 예?
형님 별풍선 2001개 감사합니다.
아, 선다 형님. <laughs> 옆집 개같은 년아 뭐이 짱년아. What the fuck. 뭐 송편이냐 뭐냐? 응? 아, 딤섬. 그냥 뭐 떡 같네. 응? 응. 요런 거 싹 찍어갖고 알지? 백어즈 다시 한번 하자고? 잠깐만 철구한테 전화해볼게. 어제도 통화를 했었어가지고 고민이 있다면서 나한테 30분 동안 통화했었어. 요새 고민이 많나봐, 방송적으로나 뭐로나. 어? 어, 여보세요?
여보세요, 왜?
나 방송 중인데 나한테 뭐 하고 싶은 말이 있어가지고.
어, 뭔데?
너 이제 복귀하면은 진짜 막 뭐 매니저도 하고 뭐 학고들이랑도 뭐 컨텐츠 막 여러 가지 한다 했었잖아.
응.
그럼 나도 불러주냐?
아니, 너랑 하면 좋지. 지금 너가 지금 보라 열심히 하고 있더만.
아, 보라 무슨 열심히야. 맨날 술 먹방인데.
같이 한번 하자, 이거 짜가지고.
아니 뭐 짜가지고 짜가지고 하자는 게 지금 벌써 몇 달째야 개새끼야.
아, 네가 연락 안 했잖아, 비용신아.
그래도 눈치가 보이잖아 나는.
아, 야, 하자, 진짜로.
야, 그럼 다음 주에 바로
막, 지금 보라는 사람 없어가지고, 보라 하면 애들이 좋아할 듯?
매니저들이랑 할 때 안 불러도 돼. 학고들이랑 할 때 나 진짜 학고라고 생각하고 나 불러줘. 나 진짜 간절해.
오케이, 야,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.
마이너 크루 같은 거 만든다더니 그거 안 만들어?
그것도 슬렁 이제 시작해봐야겠지?
아 그럼 나 써줘.
아이, 뭐 같이 하는 거지. 뭘 써줘, 세야야.
같이 해줘. 나 열심히 할게.
같이 하자.
진짜 열심히 할게.
같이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자.
알겠다, 철구야.
아, 알았어, 세야 방송 잘해.
고마워.
음.
얘가 먼저 나한테 마이너 크루 하면은 세야 너 할 수 있어 라고 했어. 근데 너 9년 했고 한데 그거 할 수 있겠냐고 그러더라고. 아, 먼저 말해줘서 내가 말하는 거지. 부담되게 내가 이렇게 말하겠냐? 맞잖아. 철구는 용례가 있어야 돼 이러는데. 야, 그래도 내가 뭐 사건 사고 있지만 지금 보라 BJ도 다 뒤졌고 합방할 수 있는 남 BJ가 몇 없어. 그래도 나는 그 FA잖아. 어? 응.